국제, 해외, 김송이 기자 수입차 볼트EV GM 쉐보레. 최근 주 오일 근무제 실시와 주말 레저 인구의 확산으로 레저용 알브이, recreational vehicle의 인기가 높아가고 있다. 이런 가운데 알브이의 대표격 차량인 스포츠 유틸리티 에스유브이 보다는 active 에스유브이에 속하는 에스에이브이, Sports Activity Vehicle 차종이 관심을 모으고 있다. 에스에이브이는 크로스오버 스타일로 다이내믹한 디자인을 채용하며 기존 에스유브이에 비해 월등히 앞서는 스포츠카의 성능을 최대한 결합한 차종을 일컫는 신개념. 에스유브이 고유의 파워를 지니면서도 세단 같은 안락한 승차감과 정숙성, 스포츠카의 역동적 드라이빙 등 다양한 장점을 고루 갖추고 있다는 것이 큰 특징이다. 국산차로는 에스유브이의 명가인 쌍용자동차가 선보인 카이런이 대표적인 에스에이브이. 분류상 중형 에스유브이에 속하는 카이런은 승용차 수준에 맞먹는 승차감과 정숙성을 지닌 세단형 크로스오버 에스유브이로 궁극적으로는 에스에이브이를 표방하고 있다. 제삼 세대 common rail 엔진인 유주기 이백칠십 엔진을 탑재, 사천 revolutions per minute에서 백칠십육 마력의 성능을 발휘하며 중저속 영역인 천팔백에서 삼천이백 revolutions per minute에서는 삼십오 칠 킬로그램 엠의 최대 토크를 지녀 추월 가속력 등 역동적인 스포츠 드라이빙도 가능하다. 분석, 지엠, 유럽 시장 복귀 가능성, 모빌리티 서비스로 시장 선점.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오일 지엠이 유럽 시장에 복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밝혀 주목된다. 지엠은 자율주행차와 모빌리티, 국제, 해외, 북아프리카 사하라 지역에 사는 투아렉족의 이름을 딴 폭스바겐 투아렉 브이 육십삼. 이 모델은 최고 출력 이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 삼십일 일 킬로그램 엠, 최고 속도는 이백육 킬로미터 퍼 아워를 기록한다.
이 밖에 오는 구월 국내 시판될 예정인 닛산의 인피니티 에프엑스 모델 역시 에스유브이와 스포츠카의 성격을 함께 지니고 있는 에스에이브이에 포함될 수 있다.